Teams를 사용하시면 아마 이 질문 제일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주고받은 채팅, 그리고 대화, 파일, 과연 어디에 저장될까요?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요. 두 군데로 저장이 됩니다. 자, 먼저 채팅 부분입니다. 채팅은 제가 1대1로 채팅을 하거나 1대 다로 그룹 채팅을 하게 되죠. 자, 이 경우에는 나 자신에 대한 채팅이기 때문에 내 원드라이브, 비즈니스용의 내 회사 원드라이브에 이렇게 Microsoft Teams 챗 파일이라는 폴더 안에 자동으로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관련한 팀즈 데이터 역시 폴더가 자동으로 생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화나 공유된 파일은 원드라이브에 저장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다면 팀 안에 있는 채널들이 있습니다. 이 채널에서 대화한 파일 같은 경우에는 자, 우리 이게 Teams의 경우 쉐어포인트죠. 그래서 파일 쪽에 가시게 되면 해당 쉐어포인트 그래서 열어서 보실 수도 있고요. 파일의 제너럴 폴더 이 안에 똑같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팀에 있는 채팅이나 대화 파일은 팀에, 그러니까 회사의 쉐어포인트 파일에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개인의 채팅이나 대화는 개인 원드라이브에 들어가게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